위쪽이 푸푸, 아래쪽 사도입니다. 아무래도 특히 사도 선수 입장에서는 아, 윤겔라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 대 일에서 뭔가 아니 근데 지난 시즌에는 King of the Hill에서 all kill도 두 번이나 했던 선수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때에 비하면 어쨌든 지금 뭐 두 번 다 뭐 패배를 하고 있어서 선수 스스로 입장에서 뭔가 좀 아, 만족스럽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어서 어 뭔가 그러지 않을까.
네.
와, 스파키.
오, 저는 로얄 고스트가 나왔길래 지난번에도 푸푸 선수가 뭐 페카렘 뭐 이런 거
음. 네네네.
그쵸.
썼어서 그쪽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스파키입니다.
스파키면은 뭐 이제 상대편이 이제 사도 선수가 라바 광부면은 어 로얄 훈련병.
아, 야, 아이슬로우가 한번 썼던 로얄 훈련병 여기서 또
오!
그쵸.
나오네요.
아니 지금 이거 패가 패가 좀 꼬여서.
어 근데 배, 배틀레 아 진짜 오, 극공 덱이 그냥 나 공격만 하겠다 뭐 이런
배틀램까지! 이게 무슨 덱이죠?
오, 이게 뭐죠?
덱이거든요.
<laughs> 고마워요. 극공덱 고마워요.
네.
저 진짜 불안했어요, 지금.
예, 아니 근데 이거
네. <laughs> 네, 어쨌든 지금 공격에 좀 치중을 둔
<laughs>
예, 예,
세팅인데
예.
예.
아니 근데 처음 봐요.
네, 저도 처음 봐서 이게 뭐 웨스트 리그나 뭐 이런 리그에서도 저런 극공 덱은 안 나오고 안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뭐 남은 카드들이 뭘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 뭐 그거 그러니까 되게 세팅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플레이 자체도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지금.
예. 아니
이런 어, 이거 광고 한번 또 꼬인 거고요.
근데 이렇게 가다 보니 어느덧 타워가 체력이
예, 뭐 구백까지 떨어졌죠.
엄청나죠?
그쵸.
예,
여기서 라바 혼자 가봤자 광부 빠진 상태라서 방어를 완벽하게 해야 되는 그림이거든요.
그렇죠. 자, fireball과 감전이면 지금 미니언이 소환, 아이구야, 이게 나, 미니언이 소환된다고 봤을 때 생각보다 쉽게 막을 수 있고요.
이게 사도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쵸. 여기서 가드로 깔끔하게 저거 감싸야 돼요 지금.
네.
아, 예, 예, 예.
아니 관전렉이죠 지금. 네.
네, 어, 경기는 진행되고 있고요.
네. 아, 다행히 이번에 깔끔하게 막았어요.
네, 한번 막아보니까 좀, 예, 느낌이 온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지금 musket 때문에 또 엘릭서 하나 또 뽑아야 되고요. 맞네요, 그냥.
아, 그냥 맞아줬어요. 대신 공격으로
네.
음,
풀어내겠다.
어쨌든 지금 푸푸 선수가 마무리 스펠이 없어요.
네, 예,
보시면 마무리 스펠 없어서 여기서 타워 터트리고요.
자, 오른쪽, 오른쪽 타워는 깨져요. 깨집니다.
이, 이게, 이게 밸런스라는 거거든요.
근데 푸푸 선수 세팅도 뭐 그렇게까지 문제 있는 세팅은 아니긴 한데 뭔가 허를 찌르는 세팅이긴 해요.
네.
근데 확실히 공중을 뭔가 깔끔하게 막기에는 저 눈덩이 하나만 가지고는 좀 부담되거든요.
그러니까 musket이 있기는 한데 musket, musket이 있기는 한데 fireball도 있고 뭐 감전도 있는 상황이라서.
네,
예.
예.
스파키.
자, 배틀램은 오른쪽.
아, 배틀레 오른쪽 깨질 거.
예, 오른,
어우.
아니, 어?
와, fireball까지 쓰면서 지켰어요.
지키기만 하면 돼요, 근데. 오른쪽 머스킷병?
야, 입구 막기.
머스킷병?
자, 감전.
아, 이거는 뭐 감전. 이, 뭐,
와.
하지만, 와, 광부로 수비!
야.
야, 이걸 이렇게 막아냅니다.
어, 저는 이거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SANDBOX가 졌다고 봤어요.
저도요, 저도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덱 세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한 번씩 그 아까 전에 광부도 한 번 꼬였죠, 우측에서 막 이러면서 와 이거 너무 힘들겠는데 싶었는데 아무래도 트레이너 켄 선수가 트레이너 켄 선수의 King of the Hill에서 기억이 많이 남는 거는 어, 상대방의 실수를 잘 받아먹는다. 예, 잘 받아서 승리로 가져간다 라는 것이 트레이너 켄 선수의 특징 중에 하나였었는데 그게 만약 어, 안 통했을 경우에는 좀 일방적으로 지는 경우들이 워낙 많긴 했죠.
네. 그렇죠. 근데 보통 이 대 이를 하던 선수들이 그래도 수비력은 좋아요. 워낙 템포, 템포가 빨리 빨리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 대 일에서의 수비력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자, 그걸 트레이너 켄 선수도 보여줄지.
음.
어, 이번에는 뭐 로얄 호그 굉장히 가능성 커 보이거든요.
네.
어, 예, 바퀴 보니까 가능성.
아, 근데 이번에 타이밍 안 좋았어요.
아, 타이밍 되게 애매했죠.
아.
그래도 다행히 가...
자, 로얄 호그 반반 갈라서.
근데 이번에는 왼쪽에 조금 피해를 많이 받겠네요.
네.
예.
다시 한번 사도 아, 다, 라바, 어, 라바를 들고 온 것 같아요, 이번에.
변화 없죠?
네.
그쵸.
아, 근데 뭐 덱 자체가 밸런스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예, 뭐 충분히.
그쵸. 아까와 다른 점은 뭐 임페 드래곤이 들어갔다.
음. 네.
임페 드래곤이 들어가면은 뭐 메가미니언을 빼줄 가능성이 크고요.
자, 오른쪽으로 라바.
이건 좀 맞아야겠죠. 아니면 광부를 빼나요? 참나요?
맞네요.
왜냐면
음, 이
맞아줍니다.
지금 네
엘릭서도 아낀다.
아, 근데 저거 되게 아프거든요.
많이
엄청
네.
아프거든요.
아프거든요.
근
참 사운드 잘 만들었어요. 아프게 때리죠?
<laughs> 청청 이러면서
완전 올인이죠, 이거.
그쵸. 근데 이것만 맞게 되면은 어쨌든 상대편도 라바 막을 게 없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Fireball. 네.
감전 뺐고
그렇죠. Fireball도 위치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 쉴드 벗기고 가, 야, 이거 괜찮죠?
이제 광부 있어요. 여기서 광부 근데 자, 아까
네.
가죠.
칠백 빠진 만큼 빼줘야 돼요.
네.
체력. 과연 그만큼 뺄 수 있을지.
자, 뒤에 광부가 열심히 삽질을.
아, 근데 마법아처가 지금 광부를 때리고 있어서 여기서 프리 딜 많이 들어.
예.
그래도 라바 펍이 데미지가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이고, 예, 예. 자, 관전 렉인 것 같아요.
네, 뭐 아, 네.
현장에서 다시 한번, 예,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선수에게 피해가 없는, 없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긴 하죠.
예.
흔들기, 맷집, 음, 와,
그쵸. 오른쪽 왼쪽.
어.
떨어뜨린 예, 타이밍 되게 좋았고요.
근데 여기서 고블 우리 빠지게 되면은 로얄 호그가 또 나올 수 있거든요.
맞죠?
갈라서.
네.
어쨌든 오른쪽만 파괴를 하게 되면은 충분히 이번에 트레이너 켄 선수가 좋기 때문에.
하지만 저 악동들이랑 들어가도 같이 들어가고 싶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같이 들어가면 이제 fireball 때문에 아마 같이 들어가기는 아, 근데
네.
아, 광부로
아, 같이, 예,
뺏었어요.
수비.
예.
네.
일단 나눠서 들어가는 거죠.
네.
아, 이 오른쪽을 버리는 판단을 했으면 어떨까? 왜냐면은 어?
근데 양쪽을 다, 근데
네.
다.
양쪽이 다 데미지를.
잘 흔들어주고 있어요, 지금.
예, 예.
그러면서 마법아처가 지금 라바 마무리 잘했고요.
자, 왼쪽은, 왼쪽은 데미지가 계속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와, 이거 되게 애매한데요. 되게 애매한데요.
아, 지금
아, 근데 이게 광부가 좀 때려주면
이백십일. 예.
근데 그 스펠로 마무리하면 돼요.
fireball이 있어서 좀 때려주면
트...
자, 삼백,
어? 트레이너 켄 선수
때려주면
이백, 네.
없거든요?
아니 이걸 때려주면
오, 이거 fireball이면 끝나요. 아, 그 전에 끝났어요.
아,
아,
트레이너 켄 선수도 아쉬운 거죠. 내가 이거를 실수했다. 판단 실수였다.
그쵸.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을 작업을 해놓으면은 항상 저 마무리 스펠이 없으면은 이런 경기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네.
좀 침착하게 트레이너 켄 선수 왠지 너무 잘하고 있었는데 그냥 이거 two crown 싸움까지 끌고 간다 생각을 하고.
네. 어우, 야.
이렇게 빠르게요?
와, 위치가.
야오야, 위치가. <laughs> 그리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통나무가 있냐 없냐. 이
그렇죠.
예.
고블린통은 통나무가 있을 없을 때 그 승률하고 있을 때 승률하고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마롱지피 선수의 세팅을 봤을 때는 마롱지피 선수가 통나무를 자주 쓰는 선수 아니거든요.
어, 이거는 예...
눈덩이나 감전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쵸, 그럴 줄 알았어요. 배틀램일 것 같더라고요.
아, 패틀램.
네.
배틀램.
패틀램에 통나무 쓰는 경우가 가끔 있긴 한데 그쵸, 거의 없죠.
없어요. 잘 없, 근데 기, 기존 원래 오리지널 덱에서는 없죠.
이러면은 사도 선수가 아,
아,
여봐요.
눈덩이.
눈덩이에요.
없어요.
눈덩이도 완벽하게 막기는 힘들거든요.
그럼요. 뭐,
이것도 맞아야 돼요. 이것도 맞아야 돼요. 거리상. 예.
야, 근데 여기서 머스킷까지 넣습니다.
어, 머스킷?
예.
머스킷을 넣었다는 거는 뭐 일법 대신 넣었다는 거죠.
그쵸. 일반적이진 않은데
네.
네.
여기서 살짝 커스텀을 했고요.
야, 지금 각도 보셨나요? 이게 원래는 머스킷이 이 낚시꾼을 못 때리는 각도예요. 원래 각도가.
네.
근데 눈덩이로 사선으로 상대방을 떨어뜨리게, 어, 가, 가게 만들면서 <laughs> 그런 낚시꾼까지 끌게 만들었죠.
이러면 파틀렘은 솔직히 저 고블린통에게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조금씩이라도 데미지를 누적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야, 안 깨지고, 아, 그 대시 데미지 안 들어갔고요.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사도가 매우 유리하게 흘러가는 거죠.
네, 사도 선수가 처음 라바 두 번 쓰고 전혀 다른 스타일의 덱 한 번 딱 쓰고 그냥 오늘 덱 순서까지 완벽하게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진짜 칼을 갈았다.
네. 아, 야, 눈덩이가 이렇게 빠지면.
아, 그쵸.
그럼요.
네.
첫 게임 할 때 오늘 사도 선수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느꼈는데 에, 오늘 날인 것 같은데요.
네.
왜냐면은 솔직히 사도 선수도 개인전에 출전을 하고 싶겠지만 아이슬로 선수가 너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임팩트 있는 모습 보이면은 또 다음에 또 보여줄 수 있죠.
예. 아우.
이건 진짜 상성이 마롱지피 선수가 크게 뭔가 하기가.
그렇죠. 사실 저 로얄 고스트도 광역이기 때문에 저, 어, 고블린 패거리를 잡았어야 되는데 이것도 데미지가 들어갔어요, 심지어.
그렇죠. 비껴 맞았죠. 네.
예.
자, 이렇게 되면 천에 천육백, 이천삼백에 이천이백. 웬만해서는 계속해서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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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와, 로얄 훈련병. 로얄 훈련병은 근데 최근에 랭크 게임이나 좀 많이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예, 좀 많이 늘어났어요.
아니 근데
근데 왼쪽에 힘 꽉 줬어요, 어쨌든.
그렇죠. 저게 다단히트로 때려야 되기 때문에 꽤나 귀찮긴 한데요.
어, 이거 훈련병 덱이거든요?
예.
자, 오른쪽은 좀 많이 힘들어졌고 막혔고.
아, 근데 역시
그러네요.
왼쪽도 막혔어요. 진짜.
네, 와, 이거 all kill.
올킬 각이, 올킬이죠, 이건 진짜.
예.
와, 패틀렘인 줄 알았는데 배틀렘 덱에다가 로얄 훈련병.
그쵸. 거기다가 스펠도 눈덩이 하나라서.
네.
아.
요즘에 로얄, 뭐 티비 같은 것들 계속 보면은 많이 나오긴 합니다. 확실히 로얄 훈련병.
음, 그러게요.
네, 또 마무리 스펠이 아마 로켓이 가능성이 클 텐데.
그렇죠. 미리 데미지 넣어놓고
예,
로켓
로켓
로켓으로
마무리.
마무리.
와.
정리.
와!
아, 확실히 킹 오브 더 힐에서만큼은 사도가 진짜 많은 것을 보여주죠. SANDBOX 게이밍 사도의 all kill로 일 승을 추가합니다.
<laughs> 나 위로 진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laughs>